어, 이번 시즌 기대되는 부분은 어쨌든 지금 아시아 쿼터가 첫 이제 시즌에 들어왔는데 그 전체 팀들에서 이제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 선수들의 이동도 있고 막 이렇게 뭔가 더 재밌는 시즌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
개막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저희 이제 현대캐피탈이 이 등에서 일 등으로 네, 올라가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고 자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네, 많은 관심과 네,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기대되는 부분은 그냥 저희 팀 자체인 것 같아요. 예. 일단 작년 시즌에 많이 힘든 부분을 거쳤기 때문에 올 시즌은 뭐 멤버라든지 다 그대로 올 시즌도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처음부터 좋은 성적으로 달려보겠습니다.
기대되는 부분이요? 어, 전 개인적으로 제가 어떻게 할지가 제일 기대되는 것 같은데요.
각 팀들이 굉장히 뭔가 평준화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정말 누가 이길지도 모르고 그냥 당일 컨디션에 좀 많이 좌지우지 될 것 같은데, 더 그렇게 결과를 알 수 없기 때문에 팬분들에게 좀 더 재밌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저희는 또 정말 하나하나 공 하나하나에 포기하지 않는 네, 그런 경기 재밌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일단은 V리그가 또 아시아 쿼터 제도를 도입해서 아시아권 선수들과 함께하는 첫 번째 시즌인데 또 각 팀마다 포지션별로 여러 포지션의 아시아 쿼터 선수들이 새롭게 팀에 합류했는데 그 부분이 또 리그의 또 재미 요소가 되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.
일단은 뭐 전과 다르게 외국인 선수도 있고 아시아 쿼터를 도입하다 보니 또 그런 부분이 좀 바뀐 것 같아서 또 팬분들이 더 공격하고 파워풀한 플레이를 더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벌써 시즌이 다가왔는데 어, 팬분들도 그만큼 많이 기대하고 기다리셨을 것 같고,
이번 시즌 어, 선수들이 정말 재밌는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. 재밌는 경기를 할 것 같고,
이제 정말 열심히 준비해 왔고 저희가 좀 새로운 배구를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
또 V리그가 또 뭐 여러 프로 스포츠 중에서 관심 받을 수 있고 사랑받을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도록 어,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.
선수들도 정말 팬 여러분들 많이 기다렸고요. 네, 겨울에 이제 시즌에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매년 말씀드리듯이 경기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면 저희가 진짜 멋진 경기로 보답하겠습니다. 꼭 많이 찾아와 주십시오.
네, 계양체육관에서 만나요.
대전 충무체육관으로 놀러오세요.
유관순 체육관에서 만나요.
의정부 실내체육관에서 만나요.
상록수 체육관에서 만나요.
네, 장충체육관에서 만나요.
수원 실내체육관에서 만나요. 안녕.